최근 방송인 이경규 씨가 처방약을 복용한 상태로 운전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그는 공황장애 약을 먹고 운전하면 안 된다는 걸 충분히 인지하지 못했다며 비슷한 약을 복용하는 분들도 운전을 자제하는 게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6월 8일 오후 2시쯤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서 이경규 씨가 약물을 복용한 상태로 차량을 운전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간이시약 검사를 진행했고 결과는 양성 반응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검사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나와 경찰은 그를 피의자로 전환했습니다. 검찰은 이경규 씨에게 도로교통법 제45조 약물 복용 후 운전 금지 위반 혐의를 적용해 벌금 200만 원의 약식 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 조항은 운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복용하고 차량을 운전한 경우 처방약이라 하더라도 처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경규 씨는 오랫동안 응원해주신 팬들께 실망을 드려 죄송하다며 거듭 사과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음주운전이 아니라 처방약 복용 후 운전이라는 새로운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황장애, 불안장애, 불면증 등으로 복용하는 일부 약물은 졸음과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며 운전 전 복용약의 부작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일은 약물 복용 운전에 대한 사회적 인식 부족이 불러온 사건이자 약을 복용하는 모든 운전자에게 한 알의 약이 사고를 부를 수도 있다는 경고가 되어버렸습니다.